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주의 긍휼이 없으면 삶을 견딜 사람이 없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역사가 무엇에 따라 진행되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빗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북이스라엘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십오 년간을 생존했는데 이 기간은 그에게 천천히 멸망이 찾아오는 시간이었습니다. 역대기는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 때 여호와를 버린 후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했다고 기록했습니다. 거기다가 그가 북이스라엘과 힘겨루기를 하려고 요아스에게 도전하는 교만을 부려서 유다 백성이 거룩하게 여기는 예루살렘 성의 성벽이 크게 무너지고 여호와의 성전이 노략을 당하고 형제 백성들이 볼모잡혀 사마리아로 끌려가는 치욕을 당했습니다. 이때부터 예루살렘 무리는 아마샤를 죽일 방도를 찾았고 십오 년이 흘러서 마침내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아마샤는 무리의 반역을 알고 애굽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라기스로 도망했으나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거기서 그를 죽였습니다. 하나님을 배역하고 스스로 교만하여 높아진 자의 삶은 얼마의 생애를 살고 죽든지 배역의 순간부터 멸망의 내리막길입니다. 아마샤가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왕위를 이었습니다. 이 아사랴는 웃시야 왕으로도 알려진 인물입니다. 북이스라엘에서는 아사랴보다 이 년 앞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사십일 년간을 다스렸습니다. 유다의 아사랴 왕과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은 거의 동시대에 장기간의 통치를 했고 각각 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형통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통치 횟수와는 다르게 열왕기는 아사랴나 여로보암에 관한 기록을 짧게 언급하고 지나갔습니다. 아사랴의 경우 다음 장에서 그의 오십이 년 통치가 단 일곱 절로 묘사되었고 그것도 그의 죄악에 대한 기록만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경우도 사십일 년의 통치가 똑같이 일곱 절로 묘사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두 왕 모두 나라의 태평성대를 가져온 왕들이어서 어떤 왕들보다 역사 기록이 많을 것 같은데 성경은 사람들의 기대와 다르게 지나가듯이 그들을 평가하고 끝냈습니다.
그 이유를 살피면 여로보암의 기록 안에 실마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라가 부강하고 영토가 확장된 것이 그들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였고 또 그들이 오랜 세월 고통 속에 지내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수십 년간의 안식하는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놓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특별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다는 것은 하나님 백성이 지속해서 악을 행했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실 뜻을 갖지 않으셨다는 의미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했듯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와 언약을 세우시고 그에게 후손을 약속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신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날 믿음의 후손까지 내다보신 것입니다. 그러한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시기로 하시면 하나님 스스로 자기 언약을 파기하시는 것이고 이스라엘에는 오직 멸망할 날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악을 행하는 가운데서도 그루터기와 같은 택하신 하나님 백성을 남기셔서 언약이 살아있게 하셨고 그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나는 나의 죄와 실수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의 약속이 내 삶을 지키고 세워간다는 사실을 인정합니까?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영토를 확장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했지만 그는 선대 왕들과 다를 바 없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삶의 형통으로는 언약 백성과 아닌 자들을 구별할 수 없고 사람이 불의에서 떠나지 않는 그 모습이 그가 하나님이 인을 치신 백성이 아니라 언약을 등진 백성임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주님, 주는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십니다. 주의 긍휼이 없으면 아무도 삶을 견디지 못합니다. 주가 말씀으로 저를 낳으셨으니 그 말씀이 제 삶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